여성형유방 수술 전에는 가슴 상태를 정확하게 확인하고 수술을 어떻게 어떤 범위까지 할지를 결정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, 이때 여성형유방 상담할 때 가장 중요한 검사가 유방 촬영술입니다. 그래서 맘모라고도 불리는 검사가 가장 중요해요. 근데 이 검사가 왜 중요하냐면 유방 촬영술은 가슴의 단면을 한 화면으로 보여주세요. 한 화면에 다. 그리고 유방 촬영 외에 초음파라는 검사가 있습니다. 초음파로도 여유증에 대한 검사가 가능한데, 초음파는 이렇게 점을 찍으면 이 전 찍은 부위에 포인트를 확대해서 보는 검사이기 때문에 계속 찍어서 봐야만 돼요. 근데 유방 촬영술하고 다른 점이 있다면 유방 촬영술은 한 화면에 다 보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수술 전 나의 가슴 상태를 정확하게 보실 수 있으세요. 어느 정도로 정확하냐면 지방이 있으면 얼마나 어떻게 있는지, 유선이 있으면 유선이 뭉쳐 있는지 퍼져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있는지, 지방이나 유선 외에 다른 섬유선종이나 지방종이 있으면 그것까지 정확하게 보여주는 게 유방 촬영술 맘모입니다. 그래서 수술 전에는 유방 촬영술 맘모를 먼저 한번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. 왜 그러냐면 이렇게 가슴의 화면이 전체적으로 단면이 다 보여지기 때문에 지방량, 유선량, 근육량이 정확하게 보이세요. 그러면 수술한 다음에 내가 생길 수 있는, 수술 후에 생길 수 있는 문제를 수술 전에 충분한 상담을 하고 들어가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또한 유방 촬영술은 꼭 유방외과가 아니더라도 근처 유방 촬영이 가능한 모든 병원에 가셔도 검사가 가능하고요. 유방 촬영술은 초음파하고 달리 모든 의사가 보는 게 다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초음파는 보는 의사마다 결과가 약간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근데 유방 촬영술은 그렇지가 않아요. 그리고 유방 촬영술 자체가 검사가 건강보험이 되세요. 그럴 땐 비용이 2만원 안쪽으로 저렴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수술 전에는 가슴의 단면을 하나면을 잘라보는 유방 촬영술, 맘모를 한번 해보시고 이 결과를 가지고 상담하신 후에 수술을 결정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